증가한다 또는 감소한다는, x가 작을 때 y가, x가 크면 클수록 y가 커지는 거고, 감소한다는, x가 커짐에 따라 y는 작아진다. 증가나 감소는 그 숫자를 뽑잖아요. 자동으로 결정이 돼요. 와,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죠. 예를 들어 볼게요. 어떤 함수가 일, 이, 삼이 있고 여기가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뭐 몇 개 있어요 이거? 여섯 개 있어요. 증가함수래요. 증가함수가 뭐야? 일에 대응한 함수랑 이에 대응한 함수랑 삼에 대응한 함수가 가면 갈수록 커져야 되는 거니까 내가 하나 뽑아. 세 개 선택해요. 선생님 사, 오, 칠 선택했다 쳐요. 그럼 자동 대응이에요. 이렇게. 이게 증가함수 또는 감소한다. 감소함수면 이거 자동 대응. 이렇게. 맞습니까? 그러니까 얘는 뽑으면 끝. 뽑으면 자동 대응. 육십삼이에요. 이 경우에서는. 증가함수 또는 감소함수. 여섯 개 세 중에 뽑잖아. 뽑잖아. 자동 대응. 뽑으면 끝. 그래서 이거 한번 해봅시다. 뭐라고 돼 있어요? 몇 자리 자연수예요? 네? 네 자리 자연수를, 야, 여기다 하자. 네 자리 자연수를 한대요. 그 영 앞에 들어가면 돼, 안 돼? 이제 우리는 영이 들어가든 안 들어가든 안 들어가든 상관없이 구할 거예요. 그런 다음에 영이, 영이 들어간 걸 뺄 거예요. 그러면 영이 안 들어갈 거 아니냐, 이런 소리예요. 그런데 누구랑 누구랑 수 결정이 돼 있어요? 백이 여기죠? 일은 여기죠? 그 얘가 크다니까 결정이 돼 있어요. 이미. 이 두 숫자는 뽑으면 결정이 되는 거예요. 몇 개의 숫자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한다. 그러면은 이미 자동 대응. 여기 영 들어도 아무 상관없어요. 만일에 일하고 사 뽑았다고. 이거 사고 여기 일이야. 오케이. 곱하기. 자, 그러면 두 개를 뽑았어요. 두 개 뽑았으니까 이제 몇 개 남았어요? 네 개 남았는데 네 개를 뽑아서 여기 둘 배열해야 돼, 안 해야 돼? 사 피 이. 빼기! 육십이는 똑같고요. 아, 여기 영일 때 하는 거죠? 영을 썼으니까 이제 숫자는 뭐 남았어요? 다섯 개 중 두 개를 뽑는다. 그래서 만일에 여기에 삼하고 일 뽑았다 쳐봐요. 세 개를 뽑았죠? 세 개, 세 숫자밖에 안 남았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 아무거나 하나 쓰면 되죠. 곱하기 삼. 맞아, 안 맞아? 이거 십오야? 십오 알아? 이거 이 곱하기 일, 육 곱하기 오. 이거 사, 삼, 십이? 이게 몇이야? 십이야? 빼기 삼십이야? 이게 몇인데? 오십, 백팔십 어떻게 나왔어요?
십 자리 십,
와, 씨. 그때 뭐라는지 알아? 천재야. 이렇게 계산했단 소리야. 백오십 더하기 삼십. 뭘 호기야, 새끼야. 이 정도는 다 하는 거야, 누구나. 선생님은 이렇게 안 해. 어떻게 해? 이 안에 삼십 있어, 없어? 삼십 있잖아. 여기다 이만 주면 되잖아. 몇 남아? 육하고 몇을 빼? 몇이야? 육에서 일 빼는 게 그렇게 어려워요?
아,
육에서 일 빼는 걸 또 이게 눈을 돌려요. 야, 육에서 일 빼는데 눈을 돌리고 있어요? 사야?
삼, 이, 이,
아, 육에서 일 빼는데 너 왜 이러는 건데? 너 왜 이러는 건데? 야, 너 왜 그래? 여기서 이 줬지? 그러니까 삼십 뽑히는 거 아니야? 여기서 이, 아, 이 곱하기 육 아니냐, 이게? 야, 이거 곱하면 몇인데? 으로 인수분해 한 거라고 나는. 그게 몇 남으면 돼? 이게 몇 남아, 여기서?
육이요.
여기서는.
일이요.
빼면, 그걸 네가 눈 돌리면서, 아, 이인가? 사인가? 이러고 있었던 거야.
아니, 이로 들었어요.
이?
육 빼기 이로 들어서 사.
아, 뭘 이야. 네가 빼야지, 여기서. 뭐 중요한 건 아니에요. 그냥, 그냥 곱해도 돼요. 뭐 이것도 뭐 쓸모없는 거죠. 그죠? 뭐, 그나 그거나. 십사 번.